오늘 들여다볼 이 세계는 문래동입니다. 이날은 퇴근하고 들른 이 세계가 아니었고 주말맞이 서울 여행이었죠. 일본 우산을 사고 러빙베라는 소품샵을 들렀다가 문래방구라는 소품샵 겸 카페, 철공소를 개조해서 만든 모양이더라고요. 귀여운 소품이 굉장히 많았고 카페 가면 드립백이랑 원두를 사는 게 습관이라서 얘가 체프를 샀죠.
얘가 체프.
그리고 이 무릉도원 같은 무릉덩이를 지나서 몹쓸 드립은 죄송하고요.
무릉도원, 어휴.
저기 선물의 집이라는 곳을 들렀습니다. 여기서 굉장히 수다를 많이 떨고 자전거 탄 풍경의 문래동이라는 노래도 듣고 정밀이라는 빵집에 가서 티슈 브레드가 엄청 유명한 것 같았는데 먹어보진 못하고 구경만 하다가 입맛만 다시고 왔습니다.
들어가시지요.
다음에 먹어봐야지. 그리고 이상로 이에라는 이씨네 술집 분위기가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. 다음에 먹어야지. 그리고 미스티그린이라는 이 주얼리샵도 이쁜 게 많아서 한동안 멈췄고 이쁘다는 반응을 들은 가게, 너무 저도 이뻤습니다.